안녕하세요, 배달아재입니다. 2022년 2월 22일이고요. 지금은 오후 한 4시경이 됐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이렇게 어휴, 차들도 오늘 가다스타를 좀 반복을 많이 하는 게 길거리에 어제 저녁부터 바람이 굉장히 심하게 불어서 지금 뭐 팜 트리 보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바닥에 많은 나무 가지들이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차들이 조금 피해 다니는 그런 상태입니다. 지금은 한국 날씨로 하면 한 영상 한 14도에서 15도 정도쯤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LA 내 요즘 이제 배달 상황을 한번 알아볼까요? 1월까지는 좀 배달이, 1월 초반까지는 배달이 여느 때와 똑같이 팬데믹 시작했던 때와 똑같이 많았습니다. 근데 1월 한 둘째 주 말부터 이제 배달이 좀 많이 줄어들었어요. 배달만 줄어든 게 아니라 소비자들이 되게 좀 많이 위축되셨어요. 언제로 기점을 하게 되냐면 금리를 올리겠다. 연방에서 연방 기준 이제 금리를 상향시키겠다라고 얘기한 이후부터 소비가 좀 위축됐습니다. 그러면서 금리 인상을 시사한 이후에 주가가 좀 요동을 쳤죠. 주가도 요동치고, 그리고 코인, <laughs> 소위 이제 여러분들이 최근에 많이 하시는 코인 가격도 바닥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후부터 배달이 많이 줄고, 그리고 식당에서도 손님들이 많이 줄으셨다고 하소연을 좀 하세요. 이제 물론 이건 분명히 물가의 상승 요인도 분명히 있고요. 그리고 식당의 음식 가격들이 오르긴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아무래도 경기가 좀 위축되고 내가 현금을 좀 적게 갖고 있다라고 생각되시면서부터 비싼 음식들을 조금 피하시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느끼기에 좀 비싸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요즘 분위기는 마켓에는 사람분들이 많고요. 마켓에는 소비자가 굉장히 많고, 지금 식당으로 나와서 드시는 분들은 조금 적은, 예전보다는 좀 적은 상태가 됐습니다. 물론 한인타운 내에 몰리는 되게 이제 젊은 층들에게 인기가 있는 뭐 채프만몰 안에 있는 이제 그런 식당들은 되게 많이 몰려요. 요즘 한류가 굉장히 뜨겁게 불어닥친 상황이기 때문에 한국 음식들을 많이 찾으시는 상태이고, 그리고 맛있는 한국 음식, 그리고 홍보가 잘 되어 있는 한국 음식점들은 몰리긴 몰리는데, 일전에 신문기사에서도 나왔겠지만 전통적인 한국 음식 식당들, 좀 오래되신 데들 있죠. 그런 데들은 지금 약간 고전을 하고 계신 상태입니다. 일반적인 식당들은 가격 상승 때문에 너무 비싸다, 그냥 대체적으로 그냥 많이 비싸서 한 끼 먹으면 15불 정도쯤 나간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15불이 뭔가요? 어디는 이렇게 설렁탕집 몇 군데를 들려보면 거기는 17불, 18불 기본, 그리고 팁을 놓고 오면은 한 끼에 20불이 되는 그런 가격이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좀 아무래도 저도 부담이 되거든요. 짜장면 하나 먹어도 11불, 12불이 최소한 나가는 상태가 돼 있고, 요즘 아무래도 일하시는 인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식당에서 종사하시는 분들이 인원수가 좀 적고, 그렇게 되면 당연스럽게 서비스에 대한 차질이 조금 생기죠. 서비스가 좀 나쁘다라고 생각되시니까 아예 속편하게 나는 내가 먹고 싶은 것 마켓에서 구입을 해가지고 음식을 해 먹겠다라고 하는 것들이 그런 심리들이 대부분이신 것 같아요. 인건비 상승도 분명히 있고요. 물가 상승도 있고, 그리고 일하실 분들이 부족해서 식당을 닫는 경우들도 왕왕 생겼습니다. 현재는 그런 상태이고요. 그래도 오랫동안 이렇게 식당을 하셨던 분들은 그 뒷심, 뚝심이라는 게 있으셔서 꾸준하게 열심히 하시는 모습들도 보여서 저는 지금 현재 잘 해나가고 계신, 힘들지만 열심히 식당을 운영하고 계신 사장님들, 되게 존경스러운 분들이죠. 그분들이 조금 더 잘 버티셔서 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름값도 무척 많이 올랐습니다. 제가 예전에 동영상을 찍을 때 한인타운 주유소를 돌아다니면서 찍었을 때보다 평균 1불 50 이상씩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무시무시하게 올라가고 있고요. 그래서 모든 배달 회사들이 그러니까 작년 8월부터 시작해서 저희도 마찬가지지만 저희는 이제 이번 연도 1월에 가격을 올렸고요. 배달비가 평균 한인타운 내에 배달비가 5불에서 6불, 또 1불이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